오늘은 작은 공간에 염색 전문점을 오픈한 매장을 찾아왔어.
오, 오늘 두피 케어받는 콘텐츠야?
아니, 주변을 둘러봐.
어? 스스디 룸디바이더!
좁은 매장에 염색 전문점을 오픈하게 되면서 가장 효율적인 인테리어를 고민하시던 사장님이 유레카를 외치며 발견한 스스디 룸디바이더. 7평의 좁은 공간을 알뜰하게 분리해서 완벽하게 영업을 시작했다고 해. 시술하는 공간, 매장의 사무공간, 손님들이 불편하지 않도록 깔끔하게 공간을 나누고 염색 제품을 보관하는 수납 활용까지.
와, 대박이다!
원하는 대로 공간을 분리하고 수납을 할 수 있는 점이 가장 좋았고요. 가격도 비싸지 않은데 퀄리티가 좋아서 너무 만족스러워요.
스스디의 룸디바이더는 이렇게 개인 사업장은 물론 일반 가정집에서도 다양하게 공간을 분리해서 사용할 수 있고, 최근에는 신발까지 수납이 가능한 제품을 출시했다고 하니까 지금 바로 살펴봐야겠지?
지금 주변을 확인해봐. 스스디 룸디바이더로 다양한 인테리어를 상상할 수 있어. 지금 스스디 룸디바이더 리퍼 상품을 특별 할인으로 판매하고 있다고 해. 네이버에서 스스디 룸디바이더를 검색해봐.
스스디는 용인과 인천에 쇼룸이 있어요. 놀러오세요.